그러면 제 2회인가 3회인가 아무튼 언리미티드 페스티벌. 와, 아, 오랜만에 보는 그 얼굴, 크리스트론 하리파이버. 그리고 또 두 장을 오버레이. 아, 유니온 캐리어. 금지카드가 벌써 두 개나 나온 모습. 거기에 스프라이트 스타터, 블루를 특수소환. 블루의 효과로 캐롯을 들고 온다. 유니온 캐리어 발동. 아, 블루에게 유미를 장착. 상대는 액덱에서 몬스터를 특수할 수 없다. 튜닝 기간틱 스프라이트. 와, 유니온 캐리어를 소재로 도깨비 개구리 특수소환. 오버레이 엘프 나와줍니다. 엘프 발동. 아, 도깨비 개구리 특수. 이거 설마 개구리가 두 채. 떡개구리. 이야, 이제 샤크 때문에 억울하게 금지를 당한 떡개구리죠. Turn end. 이러면 상대는 액덱에서 소환할 수 없고 1퍼미션에 마함 1퍼미션까지. 이거를 과연 뚫을 수 있을 것인지. 아, 또 효과 발동. 덱에서 개구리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한다. 하지만 금지된 일정. 떡개랑 캐롯을 보내겠죠? 아, 서렌 포뮬러 애슬리트. 들고 오는 카드는 CTGP. 들고 오는 카드는 행운 마하. 자, 보여주고 1소를 한 번 더 할 수 있다. 행운 마하 소환. 스타더스트 차지 워리어. 아, 이거 근데 턴킬 되나요? 턴킬이 될 것 같은데요? 또 두 장을. 아, 플레르드 바로넷. 싱크로의 신이 왔다. 아, 필드 카드 한 장 파괴. 뭐죠? 이 카드가 파괴되었을 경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아하. 서치 효과를 바로네스로. 들고 온 카드는 다크니스 마스터. 필드 다시 발동. 아직 타점이 딸려요. 아, 다크니스 마스터. 하지만 아직까지 타점이 딸린다. 아, 못 끝내나요 이거? 못 끝내면 몰라요. 아, 엔드. 파괴수. 하지만 묘지로 보내지는 카드가 제외돼요. 들고 온 카드는 사이버 드래곤 코어. 제외되면은 전개가 안 되기 때문에 약간 불리한 모습. 일단 사이버 다크 월드 들고 와줍니다. 포트리스 나옵니까? 아, 없나요? 근데? 사이버 다크라서 없을 수도 있어요. 다 기계적이긴 한데, 아, 이게 이거 포트리스 한 번 나오면 게임 터지긴 하거든요. 다크 캐논 발동. 한 장을 패 넣는다. 다크 키메라. 그래서 이제 뭐함? 사이버 드래곤 지거 4200. 아, 직원 메인2. 이대로 끝나나요? <laughs> 엔드. 아, 여기까지인가요? 클리어윙 베스트 드래곤. 막을 카드가 있나요? 아, 바로 아다마시아 전개 들어갑니다. 아, 막을 카드가 없어요. 바로네스, 데미지 드래곤, 심숨자까지, 거기에 카토린으로 가뭄의 결기상까지 일반 소환합니다. 아, 이거 뚫을 수 있나요? 일단 치킨 게임 무려 한 장을 들어가는 사기 카드다. 그리고 두 번째 치킨 게임, 이 카드를 파괴합니다. 뭐죠? 아, 배틀 끼랑 승부. 하지만 바로네스 거기에 퍼미션이 아직 한 번 남았어요. 욕망의 항아리. 하지만 세비지 드래곤 효과로 막습니다. 자, 퍼미션은 다 빠졌다. 이제부터 뭐, 아, 인게이지 한 장 드로우까지. 아니 이거 설마 대역전극 가나요? 호네비트 들고 가지고 툰 목차 발동. 들고 오는 카드는 툰 목차. 그리고 툰 목차 발동. 들고 오는 카드는 툰 목차. 자, 툰 목차 발동. 들고 오는 카드는 아, 툰 가면마도사. 퍼미션이 없긴 한데 특수를 못해가지고 섬도 기믹을 돌릴 수가 없어요. 일반 소환 end direct attack. 아, 엘프 나와줍니다. 뭐 여기까지는 정석인데 블루 특수. 아, 성유물에 있는 자 제트를 다시 또 소환해줍니다. 일단 두 장으로 아, 리브. 그리고 레드 소환. IP 마스카레나 약간 부실해 보이긴 한데 end. 아다마시아가 이 필드를 뚫을 수 있을 것인지. 레드 소환. 그리고 아, 마스카레나를 바로 발동합니다. 아스트람. 그리고 레드 소환, 리브 발동, 덱으로 되돌린다. 이러면 이제 아, 망했어요. 액세스 코드 토커 direct attack. 예, 스프크롤러가 결승으로 진출. 기간틱 스프라이트. 증식의 쥐. 아, 증지를 서치한다. 이야, 스프라이트 시의 매직 콤보야. 자, 떡개구리 나왔습니다. 모치가에루. 그리고 바로 스타터 발동. 이러면은 약간 할만할지도? 댄스개구리 소환. 아, 증식의 쥐 아까 서치해둔 우라라는 없구요. Direct attack 마무리. 아, 링크리보. 거기에 성유물에 있는 자 어떻게든 꾸역꾸역 전개를 하는 모습. 크롤러 소우마 특수 소환. 2레벨이 제체. 아, 니비루가 여기서. 아, 그래도 묘지 효과들이 발동이 되긴 합니다. 네오스 엑스 크롤러 그리고 크롤러 스파인. 레벨 1 몬스터를 릴리즈하고 특수한다. 링크리보로 한 턴 버티겠다 이건가요? <laughs> 엔드. 막을 수 있을 것인지.
스매셔즈, 기간틱 스프라이트. 이번 턴에 죽이진 않겠다 뭐 이거죠. 도깨비 개구리 소환. 아, 유니온 캐리어 나와줍니다. 액덱을 그냥 묶어버리겠다. 그리고 스매셔즈 발동. 아, 캐롯 버리고 토큰을 제거. 그리고 유니온 캐리어 기간틱에게 장착 뺐다는 건데 괴뢰 발동합니다. 자, 아, 무효. 유니온 캐리어. 이러면은 상대 필드의 몬스터가 발동한 효과는 무효가 된다. 이러면은 크롤러를 뚫을 방법이 없다. 수비력은 무려 3000. 이거 아, 3000을 뚫을 방법이 없나요? 엘프가 나오지만 무효가 된다. 아, 두 장 또 링크 기간틱 스프라이트 3200. 하지만 링크리보가 있다. 너 0. 링크리보 깜빡했나요 혹시? 원래인 이유가 있다. 스파인 리버스 파괴, 기간틱 스프라이트 격파, 천사의 자비가 여기서 나옵니다. 세 장을 드로우하고 두 장을 버리는 사기카드죠. 아, 천사의 자비 또 세 장 드로우. 아, 소우마 <laughs> 결국 나옵니다. 천사의 자비 두 번 썼으면 나와야지. 이대로 서레나. 아, 기간틱 나와줍니다. 배틀. 아, 끝났어요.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이제 왜 하늘은 기간틱을 3200으로 만들었는가. 유니온 캐리어 유미 장착. 이렇게 제3회인가 4회인가 언리미티드 페스티벌 우승자는 제노니 선수의 스프라이트.